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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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뭐냐면 공신과의 만남이 돌아왔어요. 근데 조금 바뀌었습니다. 공신과의 만남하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교 그 캠퍼스로 지방에 있는 학생이나 소외계층 학생들이나 일반 학생들도 포함이죠. 초대를 해서 공신 멘토랑 1대1로 매칭을 해서 캠퍼스 투어도 하고 상담 멘토링도 받고 강연도 듣고 캠퍼스에서 뭐 대학교 대학생 언니 오빠들 먹는 그 식당 밥도 먹어보고 뭐 이런 어떤 알찬 행사인데, 제가 교육봉사 동아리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된 2008년도부터 했거든요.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그런 행사입니다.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들? 문제가 뭐겠어요? 만날 수가 없죠. <laughs> 학교도 못 가는데, 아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 저희 공신 멘토들이 뭐 지역아동센터나 청소년 자활센터나 이런 데 가서 오프라인으로 멘토링 활동을 해요. 근데 최근에 어떻게 됐습니까? 만나지 못하니까 활동이 거의 중단돼 버렸죠. 그래서 하고 있는 게 뭐냐? 공신 카페 네이버에 가서 거기서 이제 상담 활동을 해주고 있어요. 물론 거기서 이제 활동을 하면은 봉사 시간도 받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또한 특별하게 이 공신과의 만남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공신 멘토들이 1대1로 멘토링을 해주는 거고요. 이번에 특별하게 온라인으로 진행을 한다는 거, 화상이나 전화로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려요. 뭐 입시나 공부법이나 진로나 그 외에 뭐 등등등. 아, 요즘에 성태 오빠 생각이 너무 나서, 성태형 생각이 너무 나서, 네. 아, 공부에 집중이 안 됩니다. 왜냐면 성태형이 잘생겼거든요. 네, 이런 고민도 좋습니다. 그런 고민이 있다고 왜 말을 못합니까? 죄송하고요. 그리고 온라인 강연도 있어요. 이제 앞으로 있을 수시 입시 제도의 변화에 대한 강의, 또 집중력 기르는 법, 뭐 이런 강의들입니다. 일시는 9월 26일, 요게 강연이고, 1대1 멘토링은 여러분들이 되는 시간을 멘토랑 이제 맞춰가지고 정하시면 돼요. 자, 지금 신청은 9월 18일까지니까 여러분들 이거 놓치면 안 되겠죠. 제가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 이 행사 자체를 공신닷컴에서 주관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행사 공지를 올리면은 죄다 공신닷컴에 전화 막 하고 난리가 납니다. 공지사항은 공신 네이버 카페에 올라가 있거든요. 신청서랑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그 멘토도 리스트가 공신 카페에 쭉 나와 있으니까요. 거기서 여러분들 궁금한 거 질문을 하거나 신청을 하시면 되겠어요. 참여하시는 멘토분들 살짝만 볼까요? 네, 보시면은 뭐 입학 전형도 다양하고 학교도 다양합니다. 뭐 한양대, 숙명여대, 성균관대, 동국대, 서울대, 건국대, 고려대, 항공대, 연세대. 학과도 다양하죠. 융합공학부, 뭐 간호학과, 경영학부, 공공인재학부, 통계학과, 나노물리학과, 영어교육과. 자, 여러분들 그리고 중요한 이야기.
요 행사 참여하는데 참가비가 얼마냐? 얼마일 것 같아요? 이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 공신과의 만남을 참여하신 분들 중에 그걸 계기로 인생이 바뀐 분들이 지금 2008년부터 엄청나게 많아요. 나중에 공신 멘토 되신 분들도 무지무지 많고요. 자, 여러분, 참가비는 무료예요. 무료. 10,000원을 저희가 받긴 받아요. 근데 왜 받냐면 신청을 한 다음에 참여를 안 해요. 그래서 참여를 한 다음에 그걸 돌려받거든요. 그러니까 무료죠. 아니, 농담이 아니라 여러분들 10,000원을 큰 돈이라고 하면 큰 돈이고 적은 돈이라면 적은 돈인데 심지어 10,000원을 걸어놓고도 참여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사실은 실제 이런 공신 멘토들한테 1대1 상담을 한 번도 아니고 여러 차례 이렇게 받을 거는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냥 막 지른 다음에 참여를 안 해버리면 공신 멘토들도 되게 힘이 빠지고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있는 그 소중한 기회를 지금 빼앗는 거기 때문에 제발 좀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공신을 시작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학창시절 수험생활, 저희 부모님도 대학을 나오신 분들이 아니고 공부를 하신 분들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뭐 형도 없고 누나도 없고 뭐 물어볼 데가 진짜 없었어요. 그 답답함, 제가 겪은 시행착오들, 이런 것들 여러분들 다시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활동을 시작했는데, 저처럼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외롭고 막막하다, 이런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공신 멘토분들이 정말 진심으로 이 활동을 하시는 거거든요. 대단한 분들이세요. 한 분 한 분 보면은. 저희가 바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런 도움을 받은 다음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분명히 꿈을 이루고 여러분들 목표를 이루고 하실 텐데요. 여러분들처럼 되고 싶어하는 이 후배들, 특히 도전하고 싶은데 형편이 안 되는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또한 멘토가 되어 주실 수 있다면 뭐 더 바랄 게 없고요. 2008년도부터 지금까지 이 코로나 시국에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이 행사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지랑 모든 내용들은 공신 카페 공지사항 게시판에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꼭 전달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공지까지 하고요. 우리 또 내일 새벽 6시에 또 일어나서 빡세게 1시간 동안 새벽 6시 공부 이제 해야 되니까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신 카페 참고해 주세요. 안녕.